강아지도 길러요. 강아지가요, 장난감이지만 예뻐요. 이건 보리수 나무로 만든 열쇠고리고, 어깨동무 협동조합은 이렇게 목화도 팝니다. 목화 모종, 자, 휴대용 선풍기도 있고요. 가습기 겸용 LED 전등으로 되어 있는 거, 멀티 케이블도 있고, 이렇게 어깨동무 협동조합이 되어 있죠. 자, 목화가 더 예쁩니다. 목화 모종은 인터넷에서는 요거를 한 모종 하나에 3,000원에 파는데 거기다가 택배비가 4,000원. 자, 모종 하나만 사진으로 촬영해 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모종 하나만은 예쁘죠?